초등학생의 기초공부법 초기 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정, 견문, 감상이 드러나게 기행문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행문이란, 기행문은 여정을 적고 여행으로 얻은 견문과 감상을 쓴 글입니다. 어, 조금 단어가 어렵다고요? 그래서 이 단어 하나하나를 다시 한 번 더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정이란 여행의 과정이나 일정을 여정이라고 하며 주로 시간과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이 쓰입니다. 그 다음 견문은 여행하면서 보거나 들은 것을 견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감상은 여행하면서 든 생각이나 느낌을 감상이라고 합니다. 뭐 놀랐다거나 감격스러웠다던가 이런 걸 쓰는 게 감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기행문의 구조를 알아봐야 되겠죠? 어, 다른 글과 마찬가지로 처음, 가운데, 끝 이렇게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처음 부분에는 여행한 까닭, 목적 등 우리가 뭐 여행을 가게 된 이유 이런 거를 쓰게 됩니다. 그 다음 가운데는 여행 가서 이야기를 쓰는 건데 여정, 견문, 감상 아까 앞에서 배웠죠? 거기 어떻게 이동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무엇을 보았고 무엇을 들었고 그래서 내 느낌이 어땠는지 구체적으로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부분은 어, 다시 전체적인 감상과 더 알고 싶은 점 또는 다짐 이런 걸 쓰면 됩니다. 어, 이렇게 말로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행문의 구조 처음 부분은 여행한 까닭, 목적 같은 걸 쓴다 그랬죠? 자, 여행을 떠나게 된 동기. 어, 내가 어떻게 어떻게 어떤 이유 때문에 여행을 떠나고 싶었다. 어떻게 어떻게 돼서 여행을 떠나게 되었다. 그 다음에 여행지 이름. 뭐 나는 뭐 서울에 갔다. 아니면 나는 부산에 놀러 갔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행에 대한 기대. 어, 여행 갔는데 너무 기대가 됐다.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다. 이렇게 쓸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출발할 때의 날씨나 기분. 어, 출발할 때 하늘이 쨍쨍하고 날이 맑아서 어, 기분이 좋았다. 또는 여행 갈 때 첫날부터 비가 내려서 어, 조금 우울했다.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여행 일정, 교통편 등. 뭐 거기 버스를 타고 간지 기차를 타고 간지 또는 뭐 여름에 간지 겨울에 간지 그런 걸 쓸 수 있겠고, 그 다음에 함께 가는 사람, 나 혼자 갔는지 뭐 가족들과 함께 갔는지 그런 거를 이제 처음 부분에 어떤 여행을 가게 되는지 정보를 주는 겁니다. 읽는 사람한테. 그래서 이런 간단한 정보들을 앞에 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밤하늘을 장식한 수많은 별들을 헤아리고 있노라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는 곳, 쓸쓸해 보이면서도 아름다움을 갖고 있는 곳, 사막에 가고 싶었다. 어렸을 적 책과 영화를 통해 본 사막의 모습은 신비함 그 자체였다. 끝없이 펼쳐진 모래밭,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법한 오아시스, 낙타를 끌고 사막을 횡단하는 사람, 그 모든 것이 다 매력적으로 보였다. 그러던 어느 날 대학교에 같이 다니던 형이 인도에 가자고 제안했다. 자, 잘 보세요. 사막에 가고 싶었다. 이거는 여행을 떠나게 된 동기예요. 내가 사막에 가고 싶었죠.
그 다음에 그러던 어느 날 대학교에 같이 다니던 형이 어, 나중에 이 형과 여행을 같이 가겠죠? 그래서 여행을 함께 가는 사람, 이렇게 정보를 조금씩 조금씩 나타내는 겁니다. 그 다음 아직 처음 부분이에요. 계속 어, 인도 거기에 뭐가 있는데요? 내 물음에 형은 친절하게 답변해 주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타지마할도 있고 사막도 있고. 다른 설명은 더 들을 필요가 없었다. 사막이란 단어가 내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으니까. 무더운 여름 칠월 우리는 비행기를 타고 인도로 여행을 떠났다. 어, 사막이란 단어가 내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으니까 이게 또 여행을 떠난 이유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무더운 여름 칠월, 뭐 여행 날짜, 날씨 이런 것도 쓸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인도 이렇게 여행지죠. 이걸 뭐 어디 도시 이렇게 더 구체적으로 써도 되고요. 뭐 몇 월 며칠 이런 식으로 날짜도 구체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거는 개인의 자유입니다. 그 다음 가운데 부분이에요. 아까 처음 부분 썼고 이제 가운데 부분은 여정, 견문, 감상이 드러나게 써야 돼요. 네, 기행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여정, 견문, 감상 이 세 가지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여행지에서 다닌 곳, 내가 어디 어디 갔는지, 그 다음에 여행지에서 보고 들은 것, 어, 저걸 봤는데 어땠다든지, 그 다음에 어, 저기에는 사람이 뭐 해마다 모여서 축제를 한다든지 이런 정보 같은 거를 제공해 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생각하거나 느낀 것, 내가 그걸 보니까 어, 너무 감동이었다, 감격스러웠다, 어, 근데 막상 보니까 뭐 별거 아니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새롭게 안 사실, 뭐 에펠탑이 여름에는 온도 때문에 늘어났다가 그 다음에 겨울에는 줄어든다, 이걸 새롭게 알았다, 이런 걸 쓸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인상 깊은 경험이나 이야기, 어, 내가 갔는데 거기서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 거를 쓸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이동하면서 겪은 일이나 느낌, 뭐 버스를 잘못 탔다든지 이런 거, 그런 이야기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출발 전에 조사한 여행지 자료를 넣어도 괜찮습니다. 어, 이 부분은 만약 쓰게 된다면 가운데 앞부분에 쓰게 되겠죠. 어, 이렇게 이렇게 조사한 곳에 가게 되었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줄게요. 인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구경하다가 자이살메르라는 도시에 도착했다. 황금도시라고 불리는 이 지역은 천백 년대에 사람들이 사막 한가운데에 세운 도시이다. 이곳 사람들은 낙타를 이용해 무역을 하며 도시를 번성시켰다고 하는데 지금은 여행자들 사이에서 낙타 투어로 유명한 곳이 되었다. 나도 여느 여행자와 마찬가지로 사막의 유혹에 이끌려 낙타 투어를 미리 신청한 상태였다. 자, 선생님이 여정, 견문, 감상 색깔별로 표시를 했는데 여정입니다. 어디 갔다가 어디 간 거, 이런 거 나타난 게 바로 이 주황색 표시된 문장에 나와 있죠. 뭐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다가 자이살메르 도시에 갔대요. 그 다음에 견문, 내가 보고 들은 거, 그죠? 이 정보는 내가 보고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파란색으로 표시했어요. 여정, 견문이 들어가 있으면은 당연히 뒷부분에 보라색 감상 부분도 나오겠죠? 그 다음 자이살메르.
일단 감상으로 넘어가기 전에 어, 먼저 구체적으로 더 살펴봅시다. 자이살메르는 어, 여행지에서 다닌 곳, 그 다음에 이 파란색 견문 부분은 여행지 자료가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이제 감상 부분을 봅시다. 어, 사막에 도착해서 첫 발을 내딛는 순간 무척 행복했다. 달에 처음으로 착륙한 닐 암스트롱도 이렇게 기뻤을까? 그토록 고대하던 곳에 오게 되니 구름 위에 둥둥 떠있는 기분이었다. 우리가 탄 낙타는 놀이기구처럼 위아래로 요동치며 움직였다. 일렬로 쭉 늘어서서 가는 낙타 행렬을 보니 한 폭의 그림처럼 느껴졌다. 마치 영화 주인공이 된 느낌이 들었다. 자, 이 보라색 부분도 감상이 들어가 있죠? 자, 여정 견문 감상이 가운데 부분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간단하게 끝내도 되지만 어, 여러분들이 조금 더 할 말이 많다, 그 다음에 글을 길게 쓰고 싶다 하면은 자기가 경험했던 인상적인 것들을 더 써붙여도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먼저 이동하면서 겪은 일이나 느낌을 썼죠? 그 다음에 자기가 어, 인상 깊은 경험이나 이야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만약 그 자리에서 여행이 끝났다면 나는 사막에 대한 좋은 추억만 가득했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일 박 이 일 동안 사막에서 보낼 예정이었다. 몇 시간 동안 낙타를 타다 보니 허리가 아프고 모래밖에 보이지 않는 주변 경치도 질렸다. 더군다나 낙타는 걷는 동안에도 계속 똥을 싸는데 앞서가는 낙타의 배변을 바라보는 것이 썩 유쾌한 일은 아니었다. 햇빛은 너무 강렬해서 더웠다. 휴식이 필요했다. 어, 벌써 인상 깊은 경험이 나오고 있죠? 그 다음 때마침 점심시간이었다. 가이드는 카레를 준비했는데 수저가 없다고 했다. 카레와 밥을 맨손으로 먹었다. 음식이 뜨거워서 손을 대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모래바람이 불자 입에 모래가 씹혔다. 아그작 아그작. 짜증난 내 마음은 안중에도 없는지 근처에서 낙타가 똥을 철푸덕 쌌다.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어 정말 인상 깊네 라고 하는 것들을 쓰면은 더욱 좋겠죠. 그 다음 저녁이 되었다. 가이드가 땅바닥을 가리키며 침낭을 깔고 자라고 했다. 바닥에서 그냥 자라고요? 화장실은 어떻게 가요? 여기 전부가 화장실이에요. 아무 데서나 볼일 보세요. 어이가 없었다. 사막에는 화장실이 없었기 때문에 볼일을 보고 싶으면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멀리 나아가야 했다. 네. 계속 인상 깊은 부분이 이어지고 있어요. 밤이 되자 별이 반짝반짝 빛났다. 고생하면서 온 곳이라서 그런지 그날따라 밤하늘이 더 예뻐 보였다. 어, 이렇게 감상적인 부분도 중간중간 넣고 있어요. 기분 좋게 잠에 들려고 하는데 갑자기 모래바람이 불었다. 입에서 모래가 씹혔다. 침을 삼킬 때마다 모래가 목구멍을 타고 넘어가는 것이 느껴졌다. 모래를 피하려고 침낭을 머리 위까지 올리면 무척 더워서 숨이 턱턱 막혔다. 결국 침낭을 내렸는데 얼굴에 있는 온갖 구멍으로 모래가 들어왔다. 몸은 피곤한데 모래 때문에 잠을 잘 수 없어서 고문받는 느낌이 들었다. 어서 사막에서 빠져나가고 싶었다. 네, 이렇게 인상 깊은 경험이나 이야기를 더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가운데 부분이 끝났으면 이제 끝 부분입니다. 전체적인 감상과 더 알고 싶은 점을 쓰는데 어, 구체적인 걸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행하면서 느낀 만족감, 아쉬운 점, 바라는 점을 쓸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행한 뒤에 달라진 생각이나 태도, 난 여행 갔다 오니까 이렇게 생각이 바뀌었다, 이렇게 쓸 수 있겠고, 그 다음 여행한 뒤에 한 다짐이나 반성, 어, 앞으로는 뭐뭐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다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있을 계획이나 각오, 뭐 다음에는 여행을 어떻게 어떻게 가야겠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어, 예시를 들어주겠습니다. 그토록 사막에 오고 싶어 했던 나는 사막에 빠져나오는 순간 가장 큰 기쁨을 느꼈다. 사람은 저마다 꿈을 갖고 살아간다. 하지만 막상 그 꿈을 이루었을 때 자신이 상상해왔던 모습과 현실의 차이가 커서 박탈감이나 배신감을 느끼는 경우가 종종 있다. 내가 딱 그 처지였다. 인도 사막 여행을 다녀왔을 때 많은 후회를 했다. 어쩌자고 돈을 들여서 괜히 생고생을 했을까? 나는 인도 사막 여행에서 얻은 것이 단 하나도 없다고 부정적으로 생각했다. 자, 여행하면서 느낀 어, 이 사람은 아쉬운 점을 쓰고 있어요. 물론 만족감도 느꼈죠? 그 다음, 하지만 몇 년이 지난 뒤 이런 생각은 정반대로 바뀌어 있었다. 참 신기한 일이다. 그동안 여행을 많이 다녀봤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을 인도 사막 여행으로 손꼽게 된 것이다. 당시에는 힘든 여행이었을지 몰라도 나중에 시간이 흐르고 보니 귀중한 체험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고생을 하고 나니 그 이후에 힘든 일을 겪더라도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사막 체험은 아무나 쉽게 경험 못하는 나만의 추억이 되어 있었다. 다음에도 소중한 경험을 얻기 위해 또 여행을 떠나고 싶다. 자, 이렇게 여행한 뒤에 다짐이나 반성이 있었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있을 계획이나 각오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지막 끝부분은 어, 자신의 감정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뭐 반성이라든지 앞으로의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을 정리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기행문은 처음, 가운데, 끝으로 나뉘는데, 자, 처음 부분에는 그 여행한 까닭, 목적 등 뭐 여행 떠나기 전 이런 거를 쓰면 되고요. 가운데는 여행을 떠나고 나서 여행지에서 벌어진 일, 그 다음에 여정, 견문, 감상, 보고 들은 거, 그 다음에 느낀 거 이거 쓰면 되고요. 끝에는 어, 전체적인 감상, 더 알고 싶은 점, 다짐 이런 거 쓰면 되겠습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